강아지파 대 고양이파 설채현 나응식 수의사님이십니다. 강아지가 귀엽다 대 고양이가 귀엽다.
고양이들도 개냥이라고 얘기를 하죠.
아, 맞아. 그런 개가 먼저 붙는 개냥이라고 했어요.
네. 그러니까 적도로 들어가면 좋은 거예요.
근데 옛날에 숙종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면
개는 사람과 함께한 게 15,000년입니다.
저 흠뻑 빠지네 이거.
10,000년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
마음 가는 대로 세계를 유랑하는 여행 크리에이터 곽튜브 원지의 하루. 여행 팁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.
뭐 필요하실 때 can I 하고 이렇게 찡긋찡긋 하면 예, 예.
나 찡긋찡긋.
여행 갈 때 꼭 챙겨가는 게 있습니까?
꼭 챙깁니다. 이게 저 장기 여행 6개월 했다 보니까
언제 해외여행에 대한 이런 꿈을 좀 가지시게 됐는지.
고등학교 1학년 때 제가 자퇴를 했거든요. 사람들이 너무 힘드니까 해외 나가서 그냥 사람들이 없는 데서 좀 한국인이 없는 데서 지내고 싶다.
아이고 그냥.
어떻게.
아, 이게 또 준빈 씨가 모든 교집합을 충분히 감당해내는 덜 나이 없는 배우 아유.
이성민입니다. 유퀴즈. 돈이 되나?
<laughs> 자동차 추돌 사고 씬도 빼놓을 수 없는데.
혹시나 조금
하자고 지금?
하나, 둘, 셋. 카트! 아, 좋았어.
전 유독 캐릭터 이름을 많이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네.
골든타임 때는 병원 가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MRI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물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.
<laughs> 이 10년 넘게 극단에서 이렇게 실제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울었던 기억이 좀.
20대 때 달빵이었는데 배는 고프고 막 서러워가지고 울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애가 고기를 먹고 싶다는데 제일 싸더라고, 대패 삼겹살이. 그래가지고 데리고 가서 그걸 먹였던 기억이 나요. 아, 미안했죠. 네.